안녕하세요. 도끼 선생입니다. 이 어린 금발 소녀는 미국에서 유명한 초능력 소녀인데요. 이분이 이 소녀의 어머니입니다. 초능력 소녀가 태어나 예언을 하고 사물을 투시할 수 있는 능력을 보이자 엄마는 처음 너무나 무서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이나 초능력 전문가들에게 상담을 받았다고 하죠. 그리고 초능력 소녀는 엄청난 예지력이 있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각종 방송에서 출연 요청이 쇄도하게 되죠. 방송에 출연한 소녀는 이렇게 초능력 전문가들에게 테스트를 받게 되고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 소녀는 이런 테스트가 너무나도 익숙한 나머지 큐브를 가지고 놀며 여유를 부립니다. 그리고 이 소녀에게 이 카드 뒷면에 써져 있는 알파벳이 무엇인지 물어보죠. 그러자 천재 소녀는 익살스러운 표정으로 Q라는 것을 단번에 맞춰버립니다. 이런 엄청난 능력의 소녀는 본인도 잘 모르는 코인들을 예측해 어른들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얼마 전 리플 XRP 가격을 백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언을 했죠. 리플 백 달러 전망은 초능력 소녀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전문가들도 잇따라 목표가를 올리고 있는데요. 얼마 전 암호화폐 전문가인 리비 리트벨드는 엑스알피가 올해 칠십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칠십 달러라는 높은 상승을 전망한 이유는 바로 엑스알피의 시장 점유율이 급격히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엑스알피가 올해 점유율 이십 퍼센트까지 달성을 하게 된다면 현재 가격에서 최소 여섯 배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고 그 가격은 이십 달러에 이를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천 개의 엑스알피를 사둔다면 그 가치는 칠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예상했죠. XRP 가격 전망에서 가장 큰 긍정적인 영향은 트럼프 정부와 리플사의 우호적인 관계 때문인데요. 새해 첫날 엑스알피의 업비트 단 한 곳의 거래대금이 무려 일조 오천오백억 원을 넘어서며 암호화폐 거래대금 일 위를 기록한 것이죠. 거래대금은 가격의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올라가면 가격도 이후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와의 관계로 줄곧 연기되었었던 뉴욕 증시의 리플 아이피오 상장이 곧 눈앞에 있다는 전망입니다. 그 이유는 리플 아이피오를 그동안 반대했었던 에스이씨가 얼마 전 리플과의 소송에서 소송 취하를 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도널드 트럼프는 취임 첫날 에스이씨의 의장인 게리 겐슬러를 당장 해고하겠다라고 발언을 하기도 했죠. 따라서 에스이씨의 리플 아이피오를 더 이상 막을 명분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리플 업비트 일봉 차트를 보겠는데요. 엑스알피는 견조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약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가 있었는데요. 투자자들과 대화해보면서 제가 놀랬던 것은 의외로 큰 수익이 나신 분들이 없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니 이 상승세 때 음봉들이 발생하면 여기서 더 하락할 줄 알고 조기 익절을 했다는 것이죠. 저는 이런 분들께 꼭 하이킨아시 캔들을 같이 보라고 조언을 합니다. 하이킨아시 추가 방법은 차트 상단을 클릭 후 하이킨아시를 클릭해주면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하이킨아시는 일반 캔들과 다르게 상승 추세에서 음봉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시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죠. 이렇게 저점에서 녹색 양봉이 출현하게 되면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긴 장대 음봉이 나오면 여기서 익절을 하게 되죠. 사용 방법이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이킨아시와 일반 캔들을 비교해보면 위 캔들은 하이킨아시 캔들이고 아래쪽은 일반 캔들입니다. 일반 캔들은 상승 초반부터 이렇게 음봉이 계속 발생해 개미, 털기에 당할 수 있죠. 하지만 하이킨아시는 이 상승 추세에서 녹색 양봉 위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추세 매매 시 사용을 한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이킨아시 매매 전략은 리플 오 분봉 차트로 단타를 친다면 하루에 한두 번씩 사고 팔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꾸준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바닥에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에 들어갑니다. 두 시간 동안 삼 퍼센트가 올랐고 음봉에서 익절을 해주겠습니다. 레버리지 다섯 배를 사용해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삼 퍼센트의 레버리지 다섯 배면 십오 퍼센트여야 하는데 십이 퍼센트가 수익이 난 이유는 이 하이킨아시 캔들은 일반 캔들의 평균을 활용해 나타나기 때문에 익절 시 일반 캔들과 함께 봐야 정확한 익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음봉이 출현했습니다. 이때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두 시간 동안 하락을 했고 하락률은 삼 퍼센트입니다. 다섯 배 레버리지를 사용해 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 매매법은 리플 이외에도 업비트에서 시초가가 강한 종목으로 단타 매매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최근 상승세가 좋은 스텔라 루멘은 저점에서 양봉이 발생했고 이십일 퍼센트의 상승 이후 음봉이 출현해 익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이킨아시로 실전 매매를 하다 보면 일반 캔들보다는 낫지만 이렇게 상승세에서 조기에 음봉이 나와 일찍 익절을 하거나 개미털기에 당할 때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럴 때 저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롱숏 하이킨아시 캔들을 사용합니다. 이 롱숏 하이킨아시 캔들은 상승장에서 단 한 번도 색깔이 안 바뀌고 노란색이 유지가 되어 저점에서 매수를 고점에서 익절을 할 수 있죠. 두 개의 롱숏 하이킨과 일반 하이킨아시를 비교해보면 롱숏 하이킨아시는 저점에서 롱 시그널이 나오고 노란색이 한 번도 바뀐 적이 없는 반면 일반 하이킨아시는 이렇게 상승세 중간중간에 음봉이 섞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저점과 고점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롱숏 하이킨아시 캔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롱숏 하이킨 메시지 남겨주시면 롱숏 하이킨아시 캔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